양팀 삼 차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이고요. 이 차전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괴력의 아들러 선수가 보여주면서 승리를 거뒀고요. 양팀은 지금 일, 이 차전 모두 올킬승을 서로 간에 거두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번 경기에서도 어, 이 올킬승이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. 이 서로 간에 있어서는 좀 까다로운 어떤 상대로 볼 수가 어, 있겠죠. 카오리 선수는 전적 없습니다. 첫 출전이고요. 아노님 선수는 삼 승 일 패 기록을 하고 있어요.
あなたにメソッドを教えてあげる。
이 분명히 수녀님의 복장인데 이 쌍권총을 활용을 하고 있네요.
の調子よ。
이 선수 경기력 어쨌든 좋습니다. 카오리 선수는 첫 출전인데 어, 스타일이 어떤지 모르겠네요. 어우, 시작하면서 엄청난 총을 난사를 하고 있네요. 이거는 어, 그렇죠. 뭐 불변의 진리 아니겠습니까? 싸움 시작하기 전에 총 쏘면은 당연히 죽는 거거든요.
みっともないわね。
아노님 선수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한번 이 빅뱅배트 팀과의 삼 차전에서 완패를 한번 한 적이 있었지만 뭐 일 패일 뿐이었었기 때문에 이 선수의 경기력 어, 다시 한번 볼 수가 있겠네요. 마이 선수는 팔 승으로 이터널파이터 팀 최다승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. 올킬만 해도 이 회를 기록했기 때문에 상당히 무서운 선수라고 볼 수가 있죠. 어, 양 선수 상당히 어, 치열한 이 추격전을 계속하고 있네요. 사실 칼보다 총이 더 빠르거든요. 어쨌든 칼을 쓰려면은 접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런데 총은 일단 그냥 쏘면 된다는 거죠. 야, 이거 마이 선수 체력이 지금 줄어들고 있는데, 야, 그거를 다 튕겨내고 있어요. 아, 하지만 뭐 튕겨내는 것도 한계는 있는 거죠, 결국. 아, 그래도 지금 아노님 선수의 저 권총 공격에 굉장한 타격을 입고 있어가지고 이거 빨리 끝내지 않으면은 마이 선수 진짜 힘들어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야, 아노님 선수의 저 권총 공격은 정말 이거, 이거 반칙 아닙니까 이거? 야, 마이 선수가 잡아내가지고 어, 이 경기는 아, 이거 진짜 예상 힘들어지겠네요. 나라스 선수 전적 없습니다. 아, 첫 출전이고요. 이 아노님 선수가 정말 예상을 넘나드는 괴력을 좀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. 어쨌든 에이스 대결에서는 마이 선수를 제압을 했고요. 여기서 지더라도 마이 선수를 꺾었다는 기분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근데 아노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상대는 바로 앞에 있는데 권총을 엉뚱한 데에다가 좀 발사를 한 그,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. 음, 프리츠 선수는 전적 없습니다. 아까 전에 프리츠 선수하고는 좀 어, 다른 것 같죠? 아, 양 선수는 모두 이제 이 검과 비슷한 것을 들고 있네요. 이런 거를 흔한 말로 이 진검승부라고 하는 거죠. 뭐 실제 의미는 좀 다릅니다만은 어쨌든 어, 진짜 진검승부가 될 것 같네요.
아, 저 홈런은 실패해요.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, 나나스 선수. 야, 근데 이건 아노님 선수가 마이 선수 잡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어, 경기는 이터널 파이터 팀이 좀 불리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나나스 선수가 순식간에 따라왔네요. 사이 선수는 어, 전적 십이 승 일 패 기록하고 있고요. 그 전까지는 십이 연승을 달리고 있었습니다. 어쨌든 뭐 최근 열 경기 구 승 일 패고요. 이 선수는 이 주머니에는 손을 넣고 있는 건방진 어떤 모습이긴 합니다만은 공격할 때는 상당히 빨라요, 이 선수. 아, 이 콤보가 굉장히 잘 들어가고 있는데요. 야, 아카츠키 전광전기 팀 이거 어, 어디까지 치고 올라갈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야말로 엄청난 경기력 보여주면서 사이 선수 뭐 연승 행진은 끊겼지만 최근 잘하고 있는 선수죠. 아, 미스 선수 전적은 일 패지만 굉장히 오래전 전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. 어쨌든 잘하는 선수고요. 사이 선수도 이 선수는 좀 조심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. 특히나 이 움직임이나 이, 어, 연계기 같은 거를 본다면은 어, 틈이 없을 정도로 몰아붙이고 있네요. 일단은 어, 이 틈을 찾아냈어요. 아, 그런데 이거 문제는 여기서 지금 타격치로 이어가지는 못했다는 거죠. 어쨌든 잘해주고 있습니다. 어, 미스 선수 이거 아프겠네요. 거기다가 지금 경기는 아, 아직까지 이 대 삼으로 아카츠키 전광전기 팀이 조금 더 앞서 있지 않습니까? 어, 여기서 칠 세트까지 끌고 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게 될 경우에는 경기가 좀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일 대 이로 결국 아카츠키 전광전기 팀이 유리해질 수가 있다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내주면은 안 된다는 거는 어, 충분히 잘 생각을 해야 되겠죠. 그래도 계속되는 어떤 교전 속에서 미스 선수가 조금씩은 어, 우위를 점하고 있네요. 예, 양팀은 거의 콤보 싸움이 될 것 같고요. 어, 결국 칠 세트까지 오게 됐네요. 이 경기의 승자가 이 대 일로 앞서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. 아카츠키 선수 일 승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. 어, 이거 어, 상당히 아픈데요. 어, 미스 선수 순식간에 지금 제대로 얻어봤어. 야, 그래도 쫓아오래요. 이런 정도의 체력 차이는 대체로는 역전도 충분히 나옵니다. 또 미스 선수의 실력을 감안했을 때는 이거 충분히 잡는다는 거거든요. 아우, 양 선수 정말 살 떨리는 승부를 주고 받았는데 어, 결국은 아, 미스 선수의 투킬로 재역전 만들어내고 경기 마무리 짓네요. 아, 이터널 파이터 팀. 어, 이, 이런 기세라면은 충분히 오 라운드 진입을 하더라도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. 아까 저기 전광전기 때 잘 싸웠는데 에, 결국 사 대 삼으로 패하면서 어, 삼 차전 다시 내주고 말았네요.
어, 일 승 차이이긴 합니다만은 워낙 치열한 승부를 계속 주고받고 있기 때문에 사 차전과 오 차전도 어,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. 또 어쨌든 삼 차전 이터널파이터 팀이 승리 거두면서 결국 이 대 일로 유리한 고지를 선점을 하게 되네요. 잠시 후에 사 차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